설탕으로 탈모 치료 십오만 명이 본 충격적인 연구 파헤치기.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한테 미친 소식 하나 가져왔어요. 설탕 머리에 바르면 탈모가 멈춘다? 아니, 뭔 소리야 이게? 저도 처음엔 완전 헛소리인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비비씨, 외국 뉴스들이 전부 난리 났어요. 이건 진짜 혁명이다 하면서요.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오늘 제가 쉽게 풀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 이야기가 시작된 곳은 영국이에요. 대학교 실험실에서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원래는 상처 치료하는 걸 연구하고 있었어요. 쥐한테 상처를 내고 거기에 약을 발라서 상처가 빨리 낫는지 보는 거였죠. 그런데 어느 날 깜짝 놀랄 일이 벌어졌어요. 상처 주변에 털이 막 자라기 시작한 거예요. 평소 같으면 털이 빠져야 정상인데 오히려 털이 더 많이 자라는 거죠. 연구원들이요, 이게 뭐지? 하고 놀랐을 거예요. 그래서 바로 탈모 연구로 방향을 바꿨어요. 그 물질의 이름은 two deoxyribose, 줄여서 이디디알이라고 해요. 우리 몸의 디엔에이를 만드는 설탕의 한 종류예요. 어? 그럼 집에 있는 설탕 발라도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니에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집에 있는 흰 설탕이나 흑설탕은 전혀 다른 종류의 설탕이에요. 이 특별한 설탕은 연구실에서만 파는 거고 오지에 십삼만 원이나 해요. 집에 있는 설탕 머리에 발라봤자 끈적끈적해지고 머리만 더러워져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그럼 이 연구가 어떻게 진행됐는지 알아볼까요? 연구팀이 쥐들을 다섯 그룹으로 나눴어요. 첫 번째 그룹 아무것도 안 바른 쥐들, 두 번째 그룹 가짜 약만 바른 쥐들, 정말 효과가 있는지 확인하려고. 세 번째 그룹 이 특별한 설탕을 바른 쥐들, 이게 중요. 네 번째 그룹 지금 우리가 쓰는 탈모약 미녹시딜을 바른 쥐들. 다섯 번째 그룹 특별한 설탕 탈모약 둘 다 바른 쥐들. 이십 일 동안 매일 발랐어요. 그 결과가 정말 놀라웠어요. 특별한 설탕을 바른 쥐들이 기존 탈모약과 거의 똑같은 효과를 보인 거예요. 털이 다시 자라고 더 건강해졌어요. 그럼 왜 효과가 있는 걸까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기존 탈모약 미녹시딜은 도로에서 교통체증이 일어났을 때 경찰이 와서 잠깐 차선 하나 더 열어 하는 것과 같아요. 일시적으로 혈관을 넓혀서 머리카락에 영양이 더 잘 가게 하는 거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좁아져요. 반면에 이 특별한 설탕은 아예 새로운 고속도로를 만드는 거예요. 완전히 새로운 혈관을 만들어서 머리카락이 계속 영향을 받을 수 있게 하는 거죠. 훨씬 근본적인 해결책이에요. 게다가 기존 탈모약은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는데 이 설탕은 원래 우리 몸에 있는 성분이라 더 안전할 수 있어요. 외국 뉴스들이 왜 이렇게 난리를 쳤는지 알겠죠? 비비씨에서는 디엔에이 설탕이 머리카락을 되살렸다 이렇게 썼고, 다른 과학 잡지들도 탈모 치료의 혁신 이런 식으로 보도했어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좀 조심스러워해요. 쥐한테 효과가 있다고 해서 사람한테도 똑같이 효과가 있을지는 모른다. 너무 성급하게 기대하지는 말자. 이런 반응이에요. 맞는 말이에요. 아직 사람한테 실험해 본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요즘 에이아이 기술 때문에 약 개발이 엄청 빨라지고 있어요. 엔비디아 씨이오도 다시 태어나면 생명공학을 전공하겠다고 말했을 정도예요. 옛날엔 새로운 약 하나 만드는데 십 년 넘게 걸렸는데 이제는 에이아이가 도와줘서 훨씬 빨라지고 있어요. 어떤 전문가들은 십 년 안에 탈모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하기도 해요. 하지만 주의할 점들이 있어요. 첫째, 아직 동물 실험 단계라 사람한테 안전한지 모른다는 것. 둘째, 오랫동안 써도 괜찮은지 확인이 안 됐다는 것. 셋째, 모든 종류의 탈모에 효과가 있는지 모른다는 것. 그래서 절대로 인터넷에서 특별한 설탕 이런 거 사서 머리에 바르지 마세요. 위험할 수 있어요. 지금 쓰고 있는 검증된 탈모약을 계속 쓰시는 게 좋아요. 그럼 언제쯤 실제로 살 수 있을까요? 사람한테 안전한지 확인하는 실험 이 삼 년, 정말 효과가 있는지 확인하는 실험 이 삼 년 더, 정부 승인받기 일 이 년 더, 총 오 팔 년 정도는 걸릴 것 같아요. 에이아이가 도와줘서 좀 더 빨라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시간은 필요해요. 지금 우리가 쓸 수 있는 탈모약은 두 가지예요. 바르는 미녹시딜이랑 먹는 피나스테라이드. 이것들을 꾸준히 쓰시면서 새로운 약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현명해요. 여러분이 많이 궁금해하는 것들 답해드릴게요. 그럼 설탕 팩해도 안 되나요? 절대 안 돼요. 다른 종류의 설탕이에요. 연구용 설탕 사서 써볼까요? 안전하지 않아요. 절대 하지 마세요. 탈모가 없어도 예방으로 발라도 되나요? 아직 모르니까 하지 마세요. 정리하면 이래요. 일. 지금 쓰고 있는 탈모 치료 계속하세요. 이. 새로운 연구 소식 관심있게 지켜보세요. 삼. 검증 안 된 제품 절대 사지 마세요. 사. 건강한 생활 습관 유지하세요. 금연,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설탕으로 탈모 치료한다는 이야기가 완전 헛소리는 아니지만 아직은 기다려야 한다는 게 결론이에요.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투썬대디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탈모 고민이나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지금 쓸 수 있는 탈모 치료법들을 자세히 비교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설탕으로 탈모 치료 십오만 명이 본 충격적인 연구 파헤치기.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한테 미친 소식 하나 가져왔어요. 설탕 머리에 바르면 탈모가 멈춘다? 아니, 뭔 소리야 이게? 저도 처음엔 완전 헛소리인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비비씨, 외국 뉴스들이 전부 난리 났어요. 이건 진짜 혁명이다 하면서요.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오늘 제가 쉽게 풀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 이야기가 시작된 곳은 영국이에요. 대학교 실험실에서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원래는 상처 치료하는 걸 연구하고 있었어요. 쥐한테 상처를 내고 거기에 약을 발라서 상처가 빨리 낫는지 보는 거였죠. 그런데 어느 날 깜짝 놀랄 일이 벌어졌어요. 상처 주변에 털이 막 자라기 시작한 거예요. 평소 같으면 털이 빠져야 정상인데 오히려 털이 더 많이 자라는 거죠. 연구원들이요, 이게 뭐지? 하고 놀랐을 거예요. 그래서 바로 탈모 연구로 방향을 바꿨어요. 그 물질의 이름은 two deoxyribose, 줄여서 이디디알이라고 해요. 우리 몸의 디엔에이를 만드는 설탕의 한 종류예요. 어? 그럼 집에 있는 설탕 발라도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니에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집에 있는 흰 설탕이나 흑설탕은 전혀 다른 종류의 설탕이에요. 이 특별한 설탕은 연구실에서만 파는 거고 오지에 십삼만 원이나 해요. 집에 있는 설탕 머리에 발라봤자 끈적끈적해지고 머리만 더러워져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그럼 이 연구가 어떻게 진행됐는지 알아볼까요? 연구팀이 쥐들을 다섯 그룹으로 나눴어요. 첫 번째 그룹 아무것도 안 바른 쥐들, 두 번째 그룹 가짜 약만 바른 쥐들, 정말 효과가 있는지 확인하려고. 세 번째 그룹 이 특별한 설탕을 바른 쥐들, 이게 중요. 네 번째 그룹 지금 우리가 쓰는 탈모약 미녹시딜을 바른 쥐들. 다섯 번째 그룹 특별한 설탕 탈모약 둘 다 바른 쥐들. 이십 일 동안 매일 발랐어요. 그 결과가 정말 놀라웠어요. 특별한 설탕을 바른 쥐들이 기존 탈모약과 거의 똑같은 효과를 보인 거예요. 털이 다시 자라고 더 건강해졌어요. 그럼 왜 효과가 있는 걸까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기존 탈모약 미녹시딜은 도로에서 교통체증이 일어났을 때 경찰이 와서 잠깐 차선 하나 더 열어 하는 것과 같아요. 일시적으로 혈관을 넓혀서 머리카락에 영양이 더 잘 가게 하는 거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좁아져요. 반면에 이 특별한 설탕은 아예 새로운 고속도로를 만드는 거예요. 완전히 새로운 혈관을 만들어서 머리카락이 계속 영향을 받을 수 있게 하는 거죠. 훨씬 근본적인 해결책이에요. 게다가 기존 탈모약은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는데 이 설탕은 원래 우리 몸에 있는 성분이라 더 안전할 수 있어요. 외국 뉴스들이 왜 이렇게 난리를 쳤는지 알겠죠? 비비씨에서는 디엔에이 설탕이 머리카락을 되살렸다 이렇게 썼고, 다른 과학 잡지들도 탈모 치료의 혁신 이런 식으로 보도했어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좀 조심스러워해요. 쥐한테 효과가 있다고 해서 사람한테도 똑같이 효과가 있을지는 모른다. 너무 성급하게 기대하지는 말자. 이런 반응이에요. 맞는 말이에요. 아직 사람한테 실험해 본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요즘 에이아이 기술 때문에 약 개발이 엄청 빨라지고 있어요. 엔비디아 씨이오도 다시 태어나면 생명공학을 전공하겠다고 말했을 정도예요. 옛날엔 새로운 약 하나 만드는데 십 년 넘게 걸렸는데 이제는 에이아이가 도와줘서 훨씬 빨라지고 있어요.
어떤 전문가들은 십 년 안에 탈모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하기도 해요. 하지만 주의할 점들이 있어요. 첫째, 아직 동물 실험 단계라 사람한테 안전한지 모른다는 것. 둘째, 오랫동안 써도 괜찮은지 확인이 안 됐다는 것. 셋째, 모든 종류의 탈모에 효과가 있는지 모른다는 것. 그래서 절대로 인터넷에서 특별한 설탕 이런 거 사서 머리에 바르지 마세요. 위험할 수 있어요. 지금 쓰고 있는 검증된 탈모약을 계속 쓰시는 게 좋아요. 그럼 언제쯤 실제로 살 수 있을까요? 사람한테 안전한지 확인하는 실험 이 삼 년, 정말 효과가 있는지 확인하는 실험 이 삼 년 더, 정부 승인받기 일 이 년 더, 총 오 팔 년 정도는 걸릴 것 같아요. 에이아이가 도와줘서 좀 더 빨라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시간은 필요해요. 지금 우리가 쓸 수 있는 탈모약은 두 가지예요. 바르는 미녹시딜이랑 먹는 피나스테라이드. 이것들을 꾸준히 쓰시면서 새로운 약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현명해요. 여러분이 많이 궁금해하는 것들 답해드릴게요. 그럼 설탕 팩해도 안 되나요? 절대 안 돼요. 다른 종류의 설탕이에요. 연구용 설탕 사서 써볼까요? 안전하지 않아요. 절대 하지 마세요. 탈모가 없어도 예방으로 발라도 되나요? 아직 모르니까 하지 마세요. 정리하면 이래요. 일. 지금 쓰고 있는 탈모 치료 계속하세요. 이. 새로운 연구 소식 관심있게 지켜보세요. 삼. 검증 안 된 제품 절대 사지 마세요. 사. 건강한 생활습관 유지하세요. 금연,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설탕으로 탈모 치료한다는 이야기가 완전 헛소리는 아니지만 아직은 기다려야 한다는 게 결론이에요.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투썬대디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탈모 고민이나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지금 쓸 수 있는 탈모 치료법들을 자세히 비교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설탕으로 탈모 치료 십오만 명이 본 충격적인 연구 파헤치기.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한테 미친 소식 하나 가져왔어요. 설탕 머리에 바르면 탈모가 멈춘다? 아니, 뭔 소리야 이게? 저도 처음엔 완전 헛소리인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비비씨, 외국 뉴스들이 전부 난리 났어요. 이건 진짜 혁명이다 하면서요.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오늘 제가 쉽게 풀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 이야기가 시작된 곳은 영국이에요. 대학교 실험실에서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원래는 상처 치료하는 걸 연구하고 있었어요. 쥐한테 상처를 내고 거기에 약을 발라서 상처가 빨리 낫는지 보는 거였죠. 그런데 어느 날 깜짝 놀랄 일이 벌어졌어요. 상처 주변에 털이 막 자라기 시작한 거예요. 평소 같으면 털이 빠져야 정상인데 오히려 털이 더 많이 자라는 거죠. 연구원들이요? 이게 뭐지?
하고 놀랐을 거예요. 그래서 바로 탈모 연구로 방향을 바꿨어요. 그 물질의 이름은 two deoxyribose, 줄여서 이디디알이라고 해요. 우리 몸의 디엔에이를 만드는 설탕의 한 종류예요. 어? 그럼 집에 있는 설탕 발라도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니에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집에 있는 흰 설탕이나 흑설탕은 전혀 다른 종류의 설탕이에요. 이 특별한 설탕은 연구실에서만 파는 거고 오지에 십삼만 원이나 해요. 집에 있는 설탕 머리에 발라봤자 끈적끈적해지고 머리만 더러워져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그럼 이 연구가 어떻게 진행됐는지 알아볼까요? 연구팀이 쥐들을 다섯 그룹으로 나눴어요. 첫 번째 그룹 아무것도 안 바른 쥐들, 두 번째 그룹 가짜 약만 바른 쥐들, 정말 효과가 있는지 확인하려고, 세 번째 그룹 이 특별한 설탕을 바른 쥐들, 이게 중요. 네 번째 그룹 지금 우리가 쓰는 탈모약 미녹시딜을 바른 쥐들, 다섯 번째 그룹 특별한 설탕 탈모약 둘 다 바른 쥐들. 이십 일 동안 매일 발랐어요. 그 결과가 정말 놀라웠어요. 특별한 설탕을 바른 쥐들이 기존 탈모약과 거의 똑같은 효과를 보인 거예요. 털이 다시 자라고 더 건강해졌어요. 그럼 왜 효과가 있는 걸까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기존 탈모약 미녹시딜은 도로에서 교통체증이 일어났을 때 경찰이 와서 잠깐 차선 하나 더 열어 하는 것과 같아요. 일시적으로 혈관을 넓혀서 머리카락에 영양이 더 잘 가게 하는 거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좁아져요. 반면에 이 특별한 설탕은 아예 새로운 고속도로를 만드는 거예요. 완전히 새로운 혈관을 만들어서 머리카락이 계속 영향을 받을 수 있게 하는 거죠. 훨씬 근본적인 해결책이에요. 게다가 기존 탈모약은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는데 이 설탕은 원래 우리 몸에 있는 성분이라 더 안전할 수 있어요. 외국 뉴스들이 왜 이렇게 난리를 쳤는지 알겠죠? 비비씨에서는 디엔에이 설탕이 머리카락을 되살렸다 이렇게 썼고, 다른 과학 잡지들도 탈모 치료의 혁신 이런 식으로 보도했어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좀 조심스러워해요. 쥐한테 효과가 있다고 해서 사람한테도 똑같이 효과가 있을지는 모른다. 너무 성급하게 기대하지는 말자. 이런 반응이에요. 맞는 말이에요. 아직 사람한테 실험해 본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요즘 에이아이 기술 때문에 약 개발이 엄청 빨라지고 있어요. 엔비디아 씨이오도 다시 태어나면 생명공학을 전공하겠다고 말했을 정도예요. 옛날엔 새로운 약 하나 만드는데 십 년 넘게 걸렸는데 이제는 에이아이가 도와줘서 훨씬 빨라지고 있어요. 어떤 전문가들은 십 년 안에 탈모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하기도 해요. 하지만 주의할 점들이 있어요. 첫째, 아직 동물 실험 단계라 사람한테 안전한지 모른다는 것. 둘째, 오랫동안 써도 괜찮은지 확인이 안 됐다는 것. 셋째, 모든 종류의 탈모에 효과가 있는지 모른다는 것. 그래서 절대로 인터넷에서 특별한 설탕 이런 거 사서 머리에 바르지 마세요. 위험할 수 있어요. 지금 쓰고 있는 검증된 탈모약을 계속 쓰시는 게 좋아요. 그럼 언제쯤 실제로 살 수 있을까요?
사람한테 안전한지 확인하는 실험 이 삼 년, 정말 효과가 있는지 확인하는 실험 이 삼 년 더, 정부 승인받기 일 이 년 더, 총 오 팔 년 정도는 걸릴 것 같아요. 에이아이가 도와줘서 좀 더 빨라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시간은 필요해요. 지금 우리가 쓸 수 있는 탈모약은 두 가지예요. 바르는 미녹시딜이랑 먹는 피나스테라이드. 이것들을 꾸준히 쓰시면서 새로운 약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현명해요. 여러분이 많이 궁금해하는 것들 답해드릴게요. 그럼 설탕 팩해도 안 되나요? 절대 안 돼요. 다른 종류의 설탕이에요. 연구용 설탕 사서 써볼까요? 안전하지 않아요. 절대 하지 마세요. 탈모가 없어도 예방으로 발라도 되나요? 아직 모르니까 하지 마세요. 정리하면 이래요. 일. 지금 쓰고 있는 탈모 치료 계속하세요. 이. 새로운 연구 소식 관심있게 지켜보세요. 삼. 검증 안 된 제품 절대 사지 마세요. 사. 건강한 생활습관 유지하세요. 금연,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설탕으로 탈모 치료한다는 이야기가 완전 헛소리는 아니지만 아직은 기다려야 한다는 게 결론이에요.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투썬대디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탈모 고민이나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지금 쓸 수 있는 탈모 치료법들을 자세히 비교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설탕으로 탈모 치료 십오만 명이 본 충격적인 연구 파헤치기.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한테 미친 소식 하나 가져왔어요. 설탕 머리에 바르면 탈모가 멈춘다? 아니, 뭔 소리야 이게? 저도 처음엔 완전 헛소리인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비비씨, 외국 뉴스들이 전부 난리 났어요. 이건 진짜 혁명이다 하면서요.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오늘 제가 쉽게 풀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 이야기가 시작된 곳은 영국이에요. 대학교 실험실에서 연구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원래는 상처 치료하는 걸 연구하고 있었어요. 쥐한테 상처를 내고 거기에 약을 발라서 상처가 빨리 낫는지 보는 거였죠. 그런데 어느 날 깜짝 놀랄 일이 벌어졌어요. 상처 주변에 털이 막 자라기 시작한 거예요. 평소 같으면 털이 빠져야 정상인데 오히려 털이 더 많이 자라는 거죠. 연구원들이요, 이게 뭐지? 하고 놀랐을 거예요. 그래서 바로 탈모 연구로 방향을 바꿨어요. 그 물질의 이름은 two deoxyribose, 줄여서 이디디알이라고 해요. 우리 몸의 디엔에이를 만드는 설탕의 한 종류예요. 어? 그럼 집에 있는 설탕 발라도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니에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집에 있는 흰 설탕이나 흑설탕은 전혀 다른 종류의 설탕이에요. 이 특별한 설탕은 연구실에서만 파는 거고 오지에 십삼만 원이나 해요. 집에 있는 설탕 머리에 발라봤자 끈적끈적해지고 머리만 더러워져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그럼 이 연구가 어떻게 진행됐는지 알아볼까요? 연구팀이 쥐들을 다섯 그룹으로 나눴어요. 첫 번째 그룹 아무것도 안 바른 쥐들, 두 번째 그룹 가짜 약만 바른 쥐들 정말 효과가 있는지 확인하려고.
세 번째 그룹 이 특별한 설탕을 바른 쥐들, 이게 중요. 네 번째 그룹 지금 우리가 쓰는 탈모약 미녹시딜을 바른 쥐들. 다섯 번째 그룹 특별한 설탕 탈모약 둘 다 바른 쥐들. 이십 일 동안 매일 발랐어요. 그 결과가 정말 놀라웠어요. 특별한 설탕을 바른 쥐들이 기존 탈모약과 거의 똑같은 효과를 보인 거예요. 털이 다시 자라고 더 건강해졌어요. 그럼 왜 효과가 있는 걸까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기존 탈모약 미녹시딜은 도로에서 교통체증이 일어났을 때 경찰이 와서 잠깐 차선 하나 더 열어 하는 것과 같아요. 일시적으로 혈관을 넓혀서 머리카락에 영양이 더 잘 가게 하는 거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좁아져요. 반면에 이 특별한 설탕은 아예 새로운 고속도로를 만드는 거예요. 완전히 새로운 혈관을 만들어서 머리카락이 계속 영향을 받을 수 있게 하는 거죠. 훨씬 근본적인 해결책이에요. 게다가 기존 탈모약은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는데 이 설탕은 원래 우리 몸에 있는 성분이라 더 안전할 수 있어요. 외국 뉴스들이 왜 이렇게 난리를 쳤는지 알겠죠? 비비씨에서는 디엔에이 설탕이 머리카락을 되살렸다 이렇게 썼고, 다른 과학 잡지들도 탈모 치료의 혁신 이런 식으로 보도했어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좀 조심스러워해요. 쥐한테 효과가 있다고 해서 사람한테도 똑같이 효과가 있을지는 모른다. 너무 성급하게 기대하지는 말자. 이런 반응이에요. 맞는 말이에요. 아직 사람한테 실험해 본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요즘 에이아이 기술 때문에 약 개발이 엄청 빨라지고 있어요. 엔비디아 씨이오도 다시 태어나면 생명공학을 전공하겠다고 말했을 정도예요. 옛날엔 새로운 약 하나 만드는데 십 년 넘게 걸렸는데 이제는 에이아이가 도와줘서 훨씬 빨라지고 있어요. 어떤 전문가들은 십 년 안에 탈모를 완전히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하기도 해요. 하지만 주의할 점들이 있어요. 첫째, 아직 동물 실험 단계라 사람한테 안전한지 모른다는 것. 둘째, 오랫동안 써도 괜찮은지 확인이 안 됐다는 것. 셋째, 모든 종류의 탈모에 효과가 있는지 모른다는 것. 그래서 절대로 인터넷에서 특별한 설탕 이런 거 사서 머리에 바르지 마세요. 위험할 수 있어요. 지금 쓰고 있는 검증된 탈모약을 계속 쓰시는 게 좋아요. 그럼 언제쯤 실제로 살 수 있을까요? 사람한테 안전한지 확인하는 실험 이 삼 년, 정말 효과가 있는지 확인하는 실험 이 삼 년 더, 정부 승인받기 일 이 년 더, 총 오 팔 년 정도는 걸릴 것 같아요. 에이아이가 도와줘서 좀 더 빨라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시간은 필요해요. 지금 우리가 쓸 수 있는 탈모약은 두 가지예요. 바르는 미녹시딜이랑 먹는 피나스테라이드. 이것들을 꾸준히 쓰시면서 새로운 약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현명해요. 여러분이 많이 궁금해하는 것들 답해드릴게요. 그럼 설탕 팩해도 안 되나요? 절대 안 돼요. 다른 종류의 설탕이에요. 연구용 설탕 사서 써볼까요? 안전하지 않아요. 절대 하지 마세요. 탈모가 없어도 예방으로 발라도 되나요?
아직 모르니까 하지 마세요. 정리하면 이래요. 일. 지금 쓰고 있는 탈모 치료 계속하세요. 이. 새로운 연구 소식 관심있게 지켜보세요. 삼. 검증 안 된 제품 절대 사지 마세요. 사. 건강한 생활습관 유지하세요. 금연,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설탕으로 탈모 치료한다는 이야기가 완전 헛소리는 아니지만 아직은 기다려야 한다는 게 결론이에요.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투썬대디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탈모 고민이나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지금 쓸 수 있는 탈모 치료법들을 자세히 비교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